대형마트 절도 사건 변호사 선임으로 합의 유리하게 이끌기. 대형마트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에 대한 법적 대응은 상황에 따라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우선 사건의 정확한 경위를 파악한 후 경찰 조사나 검찰 조사가 이루어졌다면 변호사 선임을 통해 사건의 초기 대응을 적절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도 사건의 경우 합의를 통해 형사처벌을 최소화하거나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를 선임하시기 전에 사건의 세부 사항을 충분히 설명하고 가능한 합의 조건을 미리 논의하셔야 합니다. 변호사는 법적 절차에 맞는 전략을 세우고 피고인의 입장에서 가장 유리한 방향으로 사건을 이끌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피해자와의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는 경우 합의금을 조정하거나 피해자가 원만히 사안을 해결할 수 있도록 중재 역할을 합니다. 또한 법정에서의 대응도 중요하므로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적극적으로 사건을 풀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절도 사건의 경우 증거와 정황을 면밀히 살펴보고 피고인의 입장을 고려한 최선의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와 협력하여 사건을 원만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합의에 유리한 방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